안녕하세요. 명품시계 정식 딜러 노블워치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최근 1000piece 한정으로 나온 오리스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제57회 리노 에어레이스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리노 에어레이스는 1964년부터 시작된 에어레이스로 매년 9월 미국 네바다주 리노 스태드필드 공항에서 열리는 에어쇼입니다. 오리스는 2018년도부터 리노 에어레이스의 공식 스폰서 및 timekeeping 파트너로 선정되어 매년 리노 에어레이스 기념 모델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 역시 제57회 리노 에어레이스 기념 리미티드 에디션을 출시하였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시계 사이즈는 41mm의 케이스 사이즈, 20mm의 lug 사이즈와 12.4mm의 두께, 48.2mm의 lug to lug 사이즈와 99.7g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리노 에어레이스 리미티드 에디션 모델은 항공시계인 파일럿 워치답게 오리스의 파일럿 워치 라인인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라인의 시계들과 유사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과 포인트들은 빅크라운 프로파일럿의 일반 모델들과 비슷하지만 곳곳에 리미티드 에디션답게 디테일한 부분들을 추가하였습니다. 시계의 케이스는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의 짙은 회색으로 PVD 코팅 처리를 해놓았고, 안쪽의 다이얼은 짙은 회색의 시계 케이스와 매칭이 잘 되는 무광의 블랙 컬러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덱스는 바 형태와 아라비아 숫자가 혼합된 인덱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아라비아 숫자 인덱스의 경우는 양각 처리되어 있어 입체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ands의 경우는 시침과 분침은 일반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모델과 동일한 화이트 컬러의 hands를 사용하고 있지만, 초침과 GMT hands는 무광의 블랙 컬러의 hands를 사용하고 있고, 끝부분을 블루 컬러로 처리해 놓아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GMT hands의 끝부분을 전투기 모양으로 처리해 놓아 리미티드 에디션 파일럿 워치다운 디테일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날짜창의 경우 다이얼 중앙 부분에 위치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날짜창에서 숫자가 바뀌는 타입이 아닌 오리스의 다른 모델들에서도 자주 쓰이는 포인터가 돌아가면서 날짜를 나타내는 타입의 날짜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이얼의 가장자리 부분에는 GMT 기능의 시간 표시를 위한 24시간의 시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글라스는 내부 무반사 코팅 처리된 양면 도명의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베젤은 제트기 엔진 터빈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베젤을 사용하고 있고, 크라운의 경우 케이스와 마찬가지로 짙은 회색의 PVD 코팅 처리가 되어 있으며 잠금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 방수 능력에 도움을 주고 있고, 방수 능력은 파일럿 워치임에도 불구하고 100m의 훌륭한 방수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케이스 뒷면은 뚫려있는 시스루 백이 아닌 막혀있는 solid back 타입을 사용하고 있으며, solid back엔 limited edition답게 에어레이스 관련 이미지가 음각 처리되어 있습니다.
Movement의 경우 셀리타사의 SW330-1의 movement를 베이스로 한 오리스 798의 movement를 사용하고 있으며 42시간의 power reserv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트랩은 블랙 컬러의 면직 소재의 스트랩을 사용하고 있으며 안쪽은 블루 컬러의 leather 소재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버클의 경우 제트기의 벨트, 버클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짙은 회색 PVD 코팅 처리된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의 folding 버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계를 착용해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오리스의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제57회 리노 에어레이스 1000piece limited edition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존 오리스의 파일럿 watch 라인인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모델들과 유사한 디자인을 하고 있지만 몇몇 포인트들과 무엇보다 컬러의 조합 덕분에 일반 모델들보단 멋스럽네요. 전체적으로 dark한 느낌의 컬러들의 조합이 눈에 띄는데 블랙 컬러의 스트랩이라든지 무광의 블랙 컬러 다이얼과 짙은 회색 PVD 코팅 처리된 케이스의 컬러감 때문에 시계 자체가 굉장히 멋스러워 보이네요. 거기에다가 포인트로 들어간 블루 컬러들 덕분에 디자인과 컬러의 완성도가 뛰어나게 느껴지네요. 물론 limited edition답게 solid back엔 리노 에어레이스 관련 이미지가 멋스럽게 음각 처리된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매년 오리스는 리노 에어레이스 한정판을 출시하는데 작년의 경우는 500piece 한정 모델을 출시했었습니다. 하지만 사이즈가 45mm로 조금은 크게 나왔었는데 이번 57주년 모델은 41mm의 적당한 사이즈로 나와서 많은 국내 소비자분들에게 좋은 인상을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GMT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데 GMT 기능이란 쉽게 말해서 한 개의 시계에 두 개의 시간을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시계에 표시되어 있는 시간으로 보면 10시 10분이라는 시간과 16시 10분이라는 오후 4시 10분이라는 두 개의 시간을 시계 한 개에 세팅해 놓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날짜창의 경우도 오리스의 다른 모델들에서 종종 볼 수 있는 날짜 포인터가 돌아가면서 날짜를 표시하는 타입이어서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주고 있네요.
크라운의 경우는 잠금 방식의 크라운을 사용하고 있어서 파일럿 시계임에도 100m라는 훌륭한 방수 능력을 갖고 있고, 이 크라운을 한 칸 빼서 1단으로 놓고 아래로 돌리면은 날짜를 세팅할 수가 있고, 이쪽 부분에 날짜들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고, 위로 돌리게 되면은 이 GMT 시간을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칸 더 빼서 돌리면은 시간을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GMT 세팅 방법으로는 예를 들어서 한국 10일 오전 8시 10분, 그리고 다른 나라의 시간을 오전 10시 10분으로 세팅을 하고 싶다면, 우선은 한국은 10일 오전 8시니까 용두를 두 칸 뽑아서 시침을 12시를 지나게 하여 오전인지 오후인지를 파악한 다음, 지금 12시 지났는데 날짜가 안 바뀌었죠. 그럼 이제 오후 시간대라는 뜻이고, 또 한 바퀴를 돌려서 12시 지나게 해서 날짜가 바뀌었죠. 이제 오전 시간대라는 뜻입니다. 오전 시간대로 맞춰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용두를 1단으로 해서 아래로 돌려서 날짜를 10일로 맞춰주시고요. 그러면 10일 오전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용두를 한 칸 더 2단으로 뽑으셔서 아까 맞춘다던 8시 10분으로 맞춰주신 다음 다시 1단으로 해서 위로 돌리셔서 이 GMT 시간을 바꿔서 아까 한다던 오전 10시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GMT 스케일 같은 경우는 24시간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 오전 10시로 맞춰주시면은 GMT 시간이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10일 한국은 8시 10분, 그리고 다른 시간은 오전 10시 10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조금은 복잡할 수도 있는데 몇 번 세팅해 보면 쉬워지니까 구매하신 분들은 여러 번 세팅해 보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폴딩 버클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일단 디자인 자체도 전투기의 벨트, 버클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되어 멋스럽고, 이 케이스와 마찬가지로 짙은 회색의 PVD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 컬러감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보통 폴딩 버클을 고정하기 위해 이 반대쪽 스트랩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 구멍에다가 이 버클을 고정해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 모델은 일단 반대쪽 이 스트랩에 구멍이 없어서 깔끔해서 좋고, 무엇보다 이 구멍이 없어서 정말 0. 몇 미리까지 자기 자신에게 딱 맞는 길이로 스트랩을 조절할 수 있는 점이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네요. 이런 식으로 넣어서 자기가 원하는 정말 0. 몇 미리까지 세세하게 세팅할 수 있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참고로 제 손목 사이즈는 17.5cm입니다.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오늘은 오리스의 1000piece 한정인 빅크라운 프로파일럿 제57회 리노 에어레이스 리미티드 에디션을 리뷰해보았는데요. 가격은 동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 권장 소비자 가격 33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